인생을 바꾼 세탁기 삼성 Bespoke AI 세탁기로 삶의 질을 높이세요. 최신 세탁 기술의 정수를 만나보세요. 삼성전자 Bespoke AI 콤보 세탁기는 대용량 세탁의 혁신을 선보입니다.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의 용량으로 한 번의 세탁과 건조를 해결할 수 있어 번거로운 두 번의 과정 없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을 자랑해 경제적인 이점도 놓칠 수 없습니다. 고객 후기를 보면 대화면 엘시디 조작부가 특히 인기를 끌고 있으며 여름 장마철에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십팔 킬로그램 건조 기능 덕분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자동 문 열림 기능으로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. 일상의 스마트함을 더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삼성전자 Bespoke AI 콤보 세탁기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